여기가 어디라고요?
네, 여기 지금 캘리포니아에 있는 프리몬트의 레이건 꽃시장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레이먼트 꽃시장인데 국내로 치면 남사화훼단지나 양재 꽃시장 그런 데예요. 그런데 여러 가지 꽃도 있고
खत्म हो गया
이렇게 꽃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국내랑 그렇게 다른 종류는 아닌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하네요.
Yeah, I'm just
제라늄 종류도 있고
yeah. Well, I'm going to be in the garden show, so I'm looking for some things that are spectacular. And then I was looking at the main, but they're all so tall. Oh, I have one that's over 6 feet.
이것도 국내 꽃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종류들이네요.
It's actually oh my yeah. So they're pretty good, but it's by the time I get in the ground, it's only going to be about yay big.
보면 뒤에 여기 사람 크기랑 보이죠? 이렇게 정원에 이렇게 크게 놓을 수 있는 화분들이에요. 이거는 꽃 양귀비 같은데요. 특별히 다르지는 않네요. 이거 라벤더 종류 같은데요. 이거는 Yellow Lady Banks Rose라고 그러는데요. 장미는 안 닮았는데 하나도. 이렇게 정원수로 정원에 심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작은 다육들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여기도 마밀라리아 속 종류가 많네요. 이렇게 식물들 놓여 있고요. 가격은 이 비모란 같은 경우는 10달러 가까이 되는데 국내보다는 좀 가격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국민 식물들도 있고 이런 아가베와 선인장도 있네요. 이런 작은 화분도 있고 국내랑 뭐 특별히 다른 종류는 아니고요. 쪽에는 이렇게 단풍나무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쪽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 식물들 있고 뒤쪽에